네, 저는 경남 창원시 마산합포구 월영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, 주택 되겠습니다. 자, 현재 보시는 요 4차선 도로가 요 마산 위쪽을 관통하는 4차선 도로가 되겠고요. 오늘 해당 물건은 요 도로 기준점으로 더 위로 올라가면은 자리를 하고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. 자, 해당 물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앞쪽에 아파트만 아니었어도 조금 전망이 가려지지 않았을 것 같은데, 자, 한번 가볼게요.
자, 해당 물건지까지 차량은 조금 진입하기가 힘든 것 같네요. 네. 자, 현재 보시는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. 토지 면적 44평에 건물 면적 17평이고요. 오늘 해당 물건지가 요 앞쪽으로도 조금 이렇게 좀 들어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요 앞쪽 주택으로 거의 절반 가량 이렇게 좀 들어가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, 앞쪽으로 마산 앞바다 전망이 이렇게 탁 트여서 보이네요. 네. 현재 뭐 좀 거주하시는 분이 좀 계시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 게, 저 옆에 좀 강아지도 있고 또 빨래도 좀 널어져 있는 걸 보니까 좀 거주하시는 분이 좀 계시지 않나 그런 판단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또 앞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터가 이렇게 주차장으로 활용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요 이용하면 되겠네요. 네.